왜 혼자 오셨어요?
비행기 좌석 좀 만지려고요.
전화?
비행기 좌석이요.
좌석?
비행기 좌석 자리 때문에 어플 저희 안 떠요.
체크인. 어?
저희 안 뜨더라고. 단체 뭐 여행사로 예약해가지고 전화했는데 여기 와서 뭐 말하라고 그러더라고.
옆자리 누구 앉았으면 좋겠어요?
옆자리요?
네. <laughs>
저보다 나이가 어렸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편하게 가죠.
편하게.
예. 열 시간 아니에요 저희?
열 시간인가 열두 시간 정도 간다고.
멜버른 아니에요?
맞아요. 준원 선수도 선발대로 먼저 가 있잖아요.
준원이 이야기나 하지 맙시다.
왜요? <laughs> 등산도 같이 가셨던데.
아, 그거 리벌 거기 운동하는 데에서 같이 가달라 그래가지고 저랑 준원이랑 갔다 왔어요.
왜 준원 선수 얘기는 하면 안 돼요?
아, 준원이 피곤해요.
<laughs> 말, 말 너무 많아서.
준원이 이름만 들어. 너무 많아요. 뭐 자꾸 막 프로틴 가져가네 마네 막 이러고 있고.
아, 호주에 정해지셨어요, 그래서?
예. 아, 가져가지 말라 그랬는데 가져갔어요.
<laughs>
없어졌어.
그럴 거면.
그러니까 그러니까 왜 물어봤냐고.
<laughs> 이 시즌에 필라테스 하느라 바쁘신 것 같던데.
아, 맞아요. 광교에서 저기 상, 상철이 형 형수님 리엔드 광교 필라테스 최고 최고.
<laughs> 홍보? 어때요? 도움 된다고.
아, 좋아요. 엄청 제가 골반이랑 허리랑 안 좋았거든요. 근데 그거 하면은 좀 편해지더라고요. 근데 좀 꾸준히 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꾸준히 하다가 이제 마지막엔 안 했는데 그 좀 찌뿌둥하고 좀 그러더라고요.
아, 캥거루 무서워요.
캥거루를 본 적이 없어요. 근데 준원이가 캥거루 안 보인대요.
캥거루 보이면 맞짱 신청 해달라고 하려고 하거든요. <laughs> 형준 선수가 아, 저희가 해드릴게요.
아니, 보험 돼요? 위즈티비가?
네.
오케이.
<laughs> 네, 감당되죠.
감당돼요? 위즈티비? 오케이.
그러면
캥거루 하면은 바로 전화 주세요. 뛰어갈게요.
<laughs> 진짜 진짜로 그럼 기대.
아, 진짜 전화 주세요. 바로 뛰어갈게요. 아, 캥거루 잡힐라나? 때리고 튀면?
때리고.
안녕하세요. 재균이 형 안 찍어요?
안녕하세요.
슈퍼스타?
저희
나 슈퍼스타, 슈퍼스타 저기 있네.
아, 네.
김민혁.
재균이 형이 저 지갑 사준 거 알죠?
어, 진짜 어떤 시간이요?
재균이 형이 작년 시즌 안타내기 저한테 져가지고 핸디 다섯 개 맞고 있는데 일곱 개 일곱 개 일곱 개 일곱 개 마지막 경기에 제가 딱 뒤집었죠.
일곱 개 줬잖아. 사기를 치고.
오, 마지막 경기.
그래서 재균이 형 집 밑에 가가지고 이백만 원짜리.
우와.
재균이 형 짱!
진짜 이백만 원짜리.
양아치예요 저거.
내기, 내기는 누가 먼저 하기로 한 거예요?
양아치야.
민혁 선수.
핸디 안 주면 안 한다 그래가지고. 일곱 개, 일곱 개. 네임밸류가 어딨어. 내가 나이가 너보다 여덟 살이 많은데. 팔 년 전에는 그냥 백오십 개 이상 치는 사람이었는데, 씨.
몇 개였어요, 그게?
몇 개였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마지막 게임에 졌어, 마지막 게임.
맞아. 게, 계속 이기고 있었어요. 계속.
계속 이기고 있다가.
몇 개월 구개월. 그래서 어때요? 눈?
눈 왜요? 얘 눈 왜 이래?
<laughs>
어, 눈 왜 이래? 얘 눈 왜 이래?
한 저거 끌. 야, 지금 이사 가냐?
에? 아니요, 저거
이사 가냐고.
곤약밥이에요, 곤약밥.
너 걸린다 이거 봐라.
밥인데 왜 걸려요?
곤약밥 걸려?
왜요?
음식 다 뺏긴대. 야, 너 무조건 걸려 봐봐.
왜? 그거 라면하고 고기 때문에 그렇대요.
야, 햇반도 햇반도 걸린다는데 뭔 소리 하고 있어.
이건 고기가 아니래요. 아, 때문에 진짜.
다 뺏긴다 이제 봐라.
정말 가세요.
네, 머리가 머리가 어떻게 생겼어요?
그만 그만.
그냥 안 핀 거죠?
그러니까 그 볶은 상태에서 잘랐는데 이 상태가 되더라고요.
네. 오,
근데 짧아서 이게 필 수가 없으니까 지금 이제 이 머리로 가자 했죠 저는.
마음에 들어요, 머리?
<laughs> 저, 저는 좋은데 주변은 또 아닌 것 같더라고요.
네.
<laughs>
아니, 보통은 스캠 가기 전에 머리 되게 얌전하게 다들 염색하고 가시던데.
얌전하게 한 건데요 지금.
네, 아니, 얌전한 거예요?
<laughs>
어, 그렇지.
아 이거는 자랐어요. 옛- 옛날에 한 거여서
아, 옛날에 잘한 거.
자랐잖아요 지금.
약간 흐리긴 하다.
그렇죠 그렇죠.
그 레게 머리 정대 선수도 했더라고요. 머리 네.
네. 아니 로하스가 저는 원래 하고 싶었는데 로하스가 정대환한테 하는 김에 같이 하자 정대환한테 그래가지고 로하스가 제일 좋아했어요.
음. 아, 그래?
아 진짜로. 바꾸실래요 저랑?
네?
저랑 바꾸실래요?
아, 그건 아니죠.
아, 제가 카메라 줄게요.
아, 아니죠. 아니죠. 지금 얼마나 남았어요?
이제 한 삼분의 일? 거, 네.
삼분의 일? 머리가 점점 축축 처지는 것 같은데 힘들죠?
아, 사람이 많으셔가지고 들어가기가 쉽지가 않네요.
컨디션 괜찮으세요?
아, 네, 컨디션 괜찮죠. 힘들어요, 힘들어.
아침부터 너무
아, 네. 아, 오면서 잤어요, 오면서. 네, 안 자고 와가지고 비행기에서 자야죠, 이제 먼 길. 끝났, 끝났어요, 끝났어.
지금
네, 끝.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강렬한 빨간색 캐리어를 들고 계세요.
아이, 튀어야 돼요. 아, 근데 고장났어요. 오늘 아침에.
어, 진짜 오늘 아침에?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주무시고 계신 거 아니시죠?
자고 있는 거지.
아, 그냥 짧게 잘랐습니다. 아, 이게 자려고 했는데 잠이 너무 안 오는 거예요. 일찍부터 누웠는데 아, 알람 못 들으면 어떡하지? 약간 그런 생각에 사로잡혀가지고 못 자다가 한 삼십 분밖에 못 잤어요.
여기까지 오느라.
예.
그 어쩌다 발매하게 됐어요?
아, 동생이 또 저를 위해서 뭐 노래를 만들었다 그래가지고 큰 결정하고, 예, 예. 왜냐면 야구 열심히 해야 되는데 괜히 또 그런 거 하면은 좀 그럴 것 같아서 어, 조금 그랬는데, 그래서 동생이 조금 고생했다고 만들어준 노래라서 결심하고 좀 나가게 됐습니다.
어때요? 해보니까 그 뮤비도 있잖아요.
아, 너무 힘들었어요. 솔직히 하루 종일 조금 찍, 찍어서 좀 많이 힘들었고 야구 좀 더 열심히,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노래 부를 때 막 동생도 디렉팅 해주고 도와주는
예, 동생도 해, 동생 해주고 뭐 기계의 도, 도움도 좀 얻고, 예, 기계의 도움도 뭐에 뭐 녹음실 가니까 어, 좀 약간 새로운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 아, 이게 너무 동생한테 따로 그 작가 같은 거 해주시는 거 있어요?
아, 아직까지는 뭐 그런 계획은 없고 모르겠습니다. 뭐 내년 시즌에 또 뭐 끝나고 또 뭐 동생이 또 만들어 준다면 또 한번 뭐 도전해 봐야죠. 예. 아, 전부 다 뭐 잘 들었다고 얘기 말해줬고, 그리고 동생이 뭐 저한테 만들어준 노래지만 아마 많은 선수들이 아마 조금 많이 느꼈을 것 같고, 또 꼭 야구 선수가 아닌 뭐 일반 분들, 예, 뭐 어른들, 예, 모든 뭐 연관되는 노래이기 때문에, 예, 많이들 그렇게 생각하고, 예, 좋아하셨던 것 같습니다.
끝나면 고생했어 스캠 하느라로 개사해서
아, 예. 뭐 한번 작곡해 주신다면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개사 개사.
개사로 한번 해야겠습니다. 그러면. 예. 감사합니다.
안경.
좋아요. 지금 자고 있는데 지금 깨우고 있어.
진짜 눈, 눈 뜨고 자는 거예요?
아, 수면 중이에요 지금.
킹큐 선수 노래 들어보셨어요?
에, 어때요?
좋은데 저 위로받았어요.
위로받았어요? 저는 익히 알고 있어가지고.
아, 노래 발매하는 거 알고 계세요?
에, 당연하죠.
근데 노래
거의 그 발, 발매 전부터 계속 연습하더라고요.
아, 네.
근데 원래 그게 제가 알기로는 상수 형이 부르는 게 아니라 상수 형 동생이 형한테 불러주는 곡 아니었어요?
아, 그래요?
아니야.
원래.
몰라, 원래는 어떻게 된지.
그래요?
내가 해야 된대.
어느 순간 부르고 있더라고 상수 형이. 너무 잘하죠.
그 노래 말고 노래 부르는 영상도 보셨어요?
영상이요?
네.
봤죠?
그건 어때요?
오그라들었죠, 오그라들었지. 나도 나 보면서 오그라들었는데. 어, 막,
약간 평소 이미지랑 조금 달라가지고.
막, 막
평소에
워- 원래 이런데.
이랬는데.
아, 노래 부를 때 원래 그런. 이제 집 오래 비우는데 써니가 뭐 해준 말 있어요?
예. 했겠어요? 겠냐 이러죠 요즘에.
<laughs> 어, 어, 어떻게 하세요?
에? 엠지예요.
엠지, 엠지가 되려고 하는.
엠지 맞아요. 되려고 하는 게 아니라.
형 돈 바꿔와도 되겠죠? 상철이 형? 정대 타임이야 근데 갑자기 또?
네, 갑자기 정대타임. 잠은 좀 주무셨어요?
네, 열 시에 자서 한 두 시쯤 일어나가지고.
아, 잠 안 자고 오셨다던데? 비행기에서 잔다고?
저는 자고 싶으면 자고 계획 없습니다 그냥.
아, 그래?
네.
완전 피시네요.
완전 피 중에 피.
그치?
네.
지갑이 없는데? 아, 있다 있다 있다.
음. 긴 시간 비행기 타셔야 되잖아요.
네.
어떤 거 하실 거예요,
잠.
잠자기.
네. 근데 아마 자서 못 잘 것 같아요.
음.
한 세 시간 정도 잘 것 같고.
남은 일곱 시간은 그러면
뭐 맛있는 거 주면 맛있는 거 먹고.
는 아직 모르는 거예요.
아직 몰라요.
누가 앉았으면 좋겠어요?
아무도 안 앉았으면 좋겠는데요.
되게 좋아하시지 않았어요?
그쵸.
근데 원래 약간 혼자 지내는 편?
네, 혼자만의 공간이 좀 필요해요.
엄청 바쁘게 지내셨잖아요.
와, 진짜 너무 바빴어요.
진짜.
네, 그냥 요번 시즌에는 좀 바쁘게 보냈어, 보내고 싶었어가지고 비시즌에 그냥 모든 행사 좀 다 참여하려고 했었고, 작년에 저 kbo 인기가 많아져가지고 그런 거 행사 참가하면 좋으니까 팬분들도 좋아하시고 뜻이 있는 행사들이 좀 있었으니까 네, 되게 마음도 따뜻해지고 좋더라고요, 연말에.
음, 음, 맞아요.
저거 좀 하고 갈게요 이제.
네. 늘 뽑아줄 수 있어요. 어떤 어떤 거 있어요?
어, 한번 캘린더를 꺼내볼까요?
네.
제일 빨랐던 게 팬페스티벌, 그 양준혁 선배님 자선야구 대회, 아빠 생일 이런 것도 해도 돼요.
팬페스티벌. 맞아요. 어, 그럼요.
그리고 스토킹, 그리고 아주대학교 사랑의 산타, 직박이 형.
맞아요. 스토킹. 네, 맞아요. 사랑의 산타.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유튜브. 그리고 사인회.
네.
제가 도미니카 가서 가기 전까지만 가기 전까지 그렇게 다 했죠. 일월 안에 다 스케줄 끝내고, 공식적인 스케줄 끝내고, 그리고 일월 달부터는 이제 확실하게 그냥 운동만 하려고 했는데 도미니카 가서 생각보다 운동을 그렇게 많이 하진 못해가지고 날씨가 너무 더워서 지치더라고요.
음. 오. 아, 무언가 있으세요?
체중 좀 더 빼야죠. 삼십 도로 하려면. 네, 네.
음. 어떤 것 좀 배우고 싶으세요? 이종범 코치님.
노하우나 이런 것들 도루에 대해서. 그리고 마무리 캠프 때 그 존봉 코치님이 그 수비 훈련하는데 뭐 하나 팁 주신 게 있는데 그게 좀 잘 맞는 것 같아서 그거 계속 좀 잘 유지 한번 해보고 싶었던 부분이 있고, 종범 코치님 아들이 정우잖아요. 네, 정우가 이제 미국에서 그런 좀 새로운 그런 접근법들에 대해서 가장 빠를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한번 물어보고 싶고.
아니, 저 그거 물어보고 싶었어요. 그 카레 논쟁. 카레 논쟁의 주인공이시더라고요.
아, 영표 형?
네.
요리도 못하는 형이 저한테? 요리 박사한테? 고급진 카레를 그럼 넣어야죠, 당연히.
오.
맛도 모르시는 사람들이.
그 카레 논쟁 그거 사실 진실이 하나 있어요.
뭐예요?
연진 선생님이 케첩 조금 넣었대요.
아, 그러니까 더 맛있을 수 있었는데 반대했지만 우리 셰프를 믿, 믿었습니다.
이번에 그 일본 가서 영표 선수가 요리
거기 가서 저기 터줏대감처럼 좀 무겁게 있으면은 다음에 같이 안 가죠. 나이, 나이 제일 많은데 거기서 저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나 형이니까 니네 알아서 해 이러면 또 아니니까. <laughs> 일 인분은 한 것 같습니다. 일 인분.
아, 일 인분 딱. 다음에도 그 멤버로 이제 가실 수 있어?
그 멤버가 될지는 모르겠는데 가고 싶긴 해요. 그곳이 워낙 훈련하기에는 또 좋았어가지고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었어가지고 또 기회가 되면은 지금 멤버든 또 새로운 멤버든 해서 가고 싶긴 해요.
차민이 실업병 걸린 것 같아요. 실업.
아니야 병.
아니야.
성장 과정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죠. 뭔 말하면 그냥 아니야 이것부터 하는. 그냥 아니야 이거부터 하는. 그 오늘 알았어. 그 타조증후군?
타조증후군.
안녕하세요. 잠깐만.
누가 들었는데 자기 시야에, 그러니까 자기 시야에 안 들어오면은 네, 안 보이니까 자기 시야에는 안 보이니까 자기 남들이 자기를 못 보는 줄 알아요.
안 보이니. 어, 맞아.
원래 원래 애기들 원래 그렇잖아요.
애기들.
숨바꼭질
차민이가 그래요.
요새 숨바꼭질 할 때.
숨바꼭질 하면은 얼굴 눈만 가리고 있잖아요.
어 그냥 이렇게 있으면 자 차민이면은 그냥 이러 이러는 거예요. 헐, 자기 생각 이런 생각 있는데 무슨 말 하면 그냥 아니야 해.
아니 아니.
이거 할까 저거 할까 이렇게 무슨 말을 해도 아니야 이거부터 하고 봐요. 그거부터 하고 봐요.
그럼 어떻게 달래줘야 돼?
그냥 읽어야 돼요.
읽어야 돼.
읽어내야 돼요. 이제 아빠 엄마가 읽어내고 그걸 해줘야죠. 그럼 이제 그러다 보면 응 이래요.
아, 그 마음을 읽어주면?
네, 이제 읽어주고 도와주고 해주면 응 이렇게 하고 같이 놀고. 저 아빠 닮아가지고 그런 거죠.
아, 영준 선수도 그래요.
저도 그랬을 거예요. 어렸을 때. 위즈티비 피디님도 그러셨을 거예요.
아, <laughs> 저는 안 그랬어요.
어머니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이진이랑 또 떨어져야 되는데 안 보고 싶어.
와, 이게 처음이잖아요. 저 이진이 낳고 캠프 처음 가잖아요.
네, 맞아요.
괜찮은 줄 알았는데 어, 좀 기분 이상하더라고요. 괜히. 그랬어, 하여튼.
호주 가면 엄청 보고 싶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행히 호주 시차가 많이 차이 안 나니까 그래도 영상통화나 이런 거 할 수 있어서 다행히. 만약에 진짜 밤낮 바뀌는데 갔었으면 연락하기도 쉽지 않으니까 약간 팔불출인가. 그냥 아빠를 좀 좋아하는 것 같아.
아니, 저번에 육아 힘들다고 하셨잖아요.
힘들죠.
아직도 힘든가요?
힘들죠. 뭐가라고 할 게 없이 힘들어요.
그냥 모든 게 다.
왜냐면 의사소통이 안 되니까 뭘 원하는지 나는 모르는데 막 한 번씩 이렇게 울 때 나도 뭐 해주고 싶은데 뭘 모르니까. 근데 저보다 우리 와이프가 더 고생하니까 열심히 와이프가 하라는 거 하죠.
진혁 선수랑 인사하셨어요?
주영이요? 주영이는 뭐 잘 알죠.
오.
제 유일하게.
아, 유일하게.
네, 유일하게 알죠.
네. 진혁이 낯을 많이 가린다 그래가지고.
아, 그러니까 조금 아쉽진 않아요.
근데 이런 경우가 원래 많았으니까 최근에 몇 년 설 보냈던 것 같은데 지금, 지금 괜찮아요.
음.
혼자 쓰지 않을까요? 모르겠어요. 어린 내야수 선수랑 쓰는 게 편하지 않을까요?
어린 내야수
그 친구는 안 편하겠지만.
어떤 거 주로 하세요?
자면 제일 좋긴 한데 잠이 안 올 때는 그냥 유튜브에 있는 거를 보거나 뭐 오늘은 또 다운받아 온 걸 보거나.
어떤 거 다운받아왔어요?
뭐 두루두루 받았던 것 같아요. 뭐 나는 솔로 이런.
어, 나는 솔로.
네.
나는 솔로 즐겨보세요?
요즘 즐겨보고 있어가지고.
머리가 더 많이
제가 잠을 못 자가지고. 이렇게 선수 많이 본 지 지금 사십 분밖에 안 돼가지고. 아니, 민수가 좀 많이 챙겨주고 있어요. 자꾸 데리고 다니고 말 많이 걸어주고 하고 있습니다. 적응이 안 돼가지고.
몇 시지? 오늘 두 시간 잤어요, 두 시간. 안 잔 사람들도 많아요. 저는 알람 들으면 바로 일어나가지고. 원석이는 알람 못 듣고 잘까봐.
홍보 좀 그만해봐. 지금 피노 막 피노 살인마 되겠어 지금.
피노 먹었어.
안 먹었지.
메일로 보내야 돼요? 사랑하진 않아요. 아니, 원석이가 저 없으면 못 살죠. 캠프 초반에는 이제 어색하고 이러니까 제 옆에 쫄래쫄래 따라다니다가 좀 적응하면 이제 알아서 다니겠죠.
안 다치고?
예? 뭐, 뭐 어쩔 수 없죠. 편하죠. 그럼 저 더 귀찮게 하는 애 없어지니까.
하는 게 일차
어, 안녕하세요. 네?
동현 선수 그 비행기 옆자리 예약하라고.
맞아요.
어떻게 했어?
내가 말했지.
왜 이렇게 입이 가벼운 거야?
뭐야? 무서운 놈이에요, 무서운 놈. 집 편하게 가려고.
그래서 옆자리 했어요.
네.
왜냐면 비자가 승인이 안 나면 안 된다 그러던데 단체 예약.
그러니까 나도 하려 했는데 안
그거 다 아시아나 전화해가지고. 그러니까 되, 되던데?
전화할 정성까지 생각했어요?
전화, 전화해봤어? 전화했었던 거야?
오래 걸, 오래 걸린다니까 모르는 줄 알아. 기다렸다 해요.
아, 그래서 성우 선수가 예약한 거예요?
네, 제가 했어요.
아니, 동현 선수가 비행기 옆자리 예매하라고.
아, 그거 어디까지 소문난 거예요?
그러니까요.
근데
입이 너무 가벼운 거 아니야? 내가 조용히 그냥 혼자 알아 하랬더니 지금 동네방네 다 소문내고 다녔네.
근데 이게 자기 편하려고 나 이용한 거잖아요. 근데 결국 자기가 더 불편할 거예요. 내가 다리, 제가 다리 올리고 갈 거기 때문에.
아, 그래요?
네.
방은 같이 쓰세요, 방은?
네.
아, 방도 같이 써요?
저는 같이 쓸 생각이 없었는데 갑자기 전화 와가지고 나랑 방 쓴다 이러는 거예요.
싫은 제가 좋다고 또.
귀찮게 또 질, 질, 질척거리더라고요 또.
아 진짜? 부려먹기 좋잖아요. 딱 누워가지고 딱 시켜야죠.
머리 많이 기르셨네요, 진짜.
저는 일찍 갔다 왔으니까요. 많이 기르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이선수 시즌에 낚시 다니시던데?
낚시를 다닌 게 아니라 낚시를 처음 해본 거예요. 예, 그래서 친구들한테 끌려가가지고 제가 물고기를 못 만지는데 또 운이 좋게 그렇게 잡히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아, 낚시 처음 해본 거예요? 그 사진 보면은 엄청 잘 잡고
그 잘 보면은 생선을 잡고 있진 않을 거예요.
아, 그래요? 다른 걸 잡고
못 잡아요. 무서워서.
그 느좋이라는 단어 배운 것 같더라고요.
어떻게 보셨어요?
저희 다 보죠. 찾아보고.
형들이 하자 그래가지고 배웠는데 쓰진 않고 있어요.
어, 왜요? 스캠 느좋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
모르겠어요.
느좋 스캠이 되길 응원하겠습니다.
늦어. 열심히 하고 올게요.
왜 혼자 계세요?
아니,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아, 지금 또 기다리고 계세요? 첫 스프링 캠프인데 조금 어떠신지 심정은?
지금 좀 긴장도 되고 기대도 되는 것 같아요.
기대되는 부분 어떤 점이 있어요?
일단 새로운 팀에서 한다는 것 자체가 기대가 되는 것 같고 또 그런 부분도 궁금하기도 하고 네, 그런 게 기대되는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스프링 캠프에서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으신지?
어, 일단 빨리 적응해가지고 최대한 팀에 잘 녹아들 수 있는 게 네, 가장 목표인 것 같습니다.
햄스트링 안 좋았으니까 작년에. 그래서 그거를 좀 중점적으로 좋아지려고 노력했는데 또 캠프 때 해봐야죠. 해보고 또 거기서 수정할 거 하고. 네, 화이팅!
화이팅!
어, 일단은 완주 안 아프고, 예, 완주하는 게 목표고, 일단은 다시 어떻게 보면은 감독님께서 유격수로 다시 하신다 그래가지고 뭐 일단은 어느 포지션이든 뭐 많은 시합 나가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예, 수비 부분에서 좀 더 많이 열심히 하고 올 생각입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조심히 다녀오세요.
네.
겨울에 비시즌에 십이월 달에는 한국에서 몸 잘 만들었고 일월 달에는 또 형들이랑 일본에 훈련 갔다 오면서 몸을 잘 만들었다고 생각했는데 또 따뜻한 나라에 가니까 또 부상 없이 또 시즌 일찍 시작하는 만큼 조금 더 일찍 끌어올려가지고 잘 돌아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말 잘하네. 다시 내야수로 복귀했는데 그 공백이 좀 남들보단 좀 있었던 것 같아가지고 가서 좀 수비를 좀 많이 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서 계속 쭉 잘하는 게 목표고, 이제 제일 중요한 건 안 다쳐야 될 것 같아요.
일군 스캠은 처음
네.
또 이 좋은 형들과 선배님들이랑 하니까 기분도 좋고 설레기도 하고 긴장되기도 하는 것 같아요.
처음에 명단 불렀을 때 기분이 어때요?
그렇죠. 재활도 오래 했고 다리도 비시즌 초반까지는 뛰지를 못해가지고 캠프라도 어디 캠프라 갈 수 있을까 했는데 다 회복도 되고 잘 나와가지고 소식 들었을 때 조금 뭐 부모님께도 말씀드렸는데 엄청 좋아하시고 다치지 말고 갔다 오라고 한 것 같아요.
아, 진짜.
다들 똑같이 말하겠지만 부상 안 당하는 게 첫 번째 목표고, 예전 일 군 캠프 갔을 때는 많이 오버페이스 했어가지고 시즌 중간에 좀 다쳤었는데 이번에는 좀 시즌을 잘하는 데를 좀 중점으로 두고 호주 가서 몸 잘 만들고 오려고 하고 있습니다.
부상 안 당하고 잘 하고 오겠습니다.
건강이죠. 네, 건강 안 아프고 안 다치고 건강하게 잘 하는 게 일 차 목표고, 이 차 목표는 제가 비시즌 동안 준비했던 게 거기서는 또 도움이 될 수 있게 만드는 게 이 차 목표입니다. 건강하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파이팅!
감사합니다.
일단 여기 있는 어, 선수들과 뭐 빨리 호흡을 잘 맞춰서 뭐 친해지기도 빨리 친해지고 또 그냥 빨리 그냥 같이 야구를 해보고 싶은 게 가장 먼저 생각 드는 목표인 것 같습니다.
준비한 거 잘하기요. 그냥 뭐 치는 거 메커니즘이나 이런 거 조금 변화가 필요한 것들을 잘 저한테 정립, 정립시키는 거? 그 정도? 그냥 뭐 형들이나 아니면 로하스랑 계속 얘기를 하면서 조금 저한테 부족한 것들을 계속 고치려고 그런 쪽으로 많이 했죠.
로하스 선수한테 영상 편지
Hi, see you later. Bye.
상남자.
네, 안녕하세요. kt wiz 감독 이강철입니다. 금방이네요, 금방. 아, 작년 가을에 참 좋은 모습 보이다가 결과는 안 좋게 끝났지만 선수들이 마지막까지 힘을 내서 좋은 경기 한 것 같고요. 좀 부족했던 거를 오늘부터 이제 출발합니다. 아, 훈련 잘 준비 잘해서 올해는 또 좀 더 더 좋은 성적 낼 수 있도록 잘하고 오겠습니다. 아, 많이 기대해 주시고 시즌 되면 많이 구장 찾아주십시오. 감사합니다.